안녕하십니까. 큐브 헤어 아카데미 서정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비달사순 스타일에서 전반적인 disconnection을 이용해서 자르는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드 부분에서 이렇게 A라인의 형태를 이용해서 안쪽이 짧고 그 다음에 위쪽이 긴 형태로 해서 disconnection을 이용해서 top 쪽의 movement와 사이드 쪽의 타이트함을 그대로 같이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은 프로세스로 같은 형태로 그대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기역자의 섹션을 이용해서 지금 parting을 설정했고요. 사이드부터 뒤쪽으로 흐를수록 앞쪽이 짧고 뒤쪽이 긴 형태로 한번 머리를 잘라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blunt cut로 자르는 게 아니고 가위가 미끄러져서 자르는 slicing cut로 한번 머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부터 그대로 살짝의 vertical 섹션으로 들어가서 자, 위쪽에 세웠어요. 자, 가위를 닫아주면서 하나, 그 다음에 둘, 자, 셋, 네, 뒤쪽으로 나오면서 그대로 커팅을 해주는 기법으로 해서 지금 잘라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가이드라인이 지금 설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square line으로 그대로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방법 뒤쪽으로 그대로 연결시켜서 가시고요. 기존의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그대로 가위가 미끄러지면서 안쪽에서 가위가 오픈해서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가위가 crossing 되면서 그대로 지금 커트 잘리는 그런 slicing cut 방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가위를 닫아서 가위가 미끄러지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가위가 개폐돼서 진행하는 방법을 그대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ear back도 마찬가지로 같은 베이스로 해서 가시는데 ear back이 넘어서게 되면 쪽으로 살짝 잡아당기면서 머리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부분 짧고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길어지는 패턴으로 해서 지금 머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ear back부터는 앞쪽으로 살짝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해서 그대로 가위가 close 되면서 slicing cut를 이용해서 그대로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슬라이드 cut라고 표현하지 않고 slicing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슬라이스 하게 되면 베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가 닫으면서 모발을 베듯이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슬라이드 cut는 이제 미끄러지다는 개념이겠죠. 그래서 slicing cut로 가위가 개폐가 되면서 모발을 베면서 커트된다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대로 slicing cut라는 용어 자체를 쓰고 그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모발이 그대로 가위가 미끄러지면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커트하는 부분은 비달사순에서도 볼 수 있지만 이제 토닝가에서도 이렇게 이제 용어 자체를 back cutting이라고 해서 모발 흐름 자체를 조금 더 뒤쪽으로 natural하게 보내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끝부분에 우리가 shaggy cut이 꼭 아닌 이 back cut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선 상태를 natural하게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그런 컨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이 stroke라는 기법, 밀어치는 기법이 아니었더라도 충분히 소프트한 느낌, 전체적으로 가벼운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라인의 흐름 자체를 그대로 파악을 하시고요. 굉장히 어떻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natural하고 가벼운 스타일이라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뒤쪽 방향으로 가셨는데 약간 앞쪽으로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해서 제가 빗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그대로 흐름 따라서 그대로 지금 커팅을 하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뒤쪽 방향으로 그대로 연결시켜 가면서 그대로 베이스 라인을 확인해 가면서 그대로 가위가 잘려지면서 그대로 표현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자, last parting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그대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나 앞쪽 선보다 뒤쪽 라인이 조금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선 라인 자체가 그대로 natural함을 기본으로 해서 들어가는 비달사순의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cross check를 해서 흐름 자체를 한번 보시게 되면 굉장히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커트가 돼서 굉장히 안쪽부터 가볍게 이렇게 우리가 shaggy 스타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또한 이런 back cutting이라는 기법을 사용해서 굉장히 가볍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또 테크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흐름 자체를 그대로 natural하게 지금 보냈고요. 이제 반대편 사이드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 방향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vertical에 가까운 섹션으로 그대로 앞쪽 부분과 뒤쪽 부분을 분리하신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가위가 앞쪽에서 뒤쪽 방향으로 그대로 빠지면서 자, 길이를 선정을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선정을 해주시고, 자, 좌우의 길이 밸런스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자, 길이 밸런스 체크를 자, 하시고 앞에 지금 관자놀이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ide corner point 구레나루에 있는 부분 그대로 체크해서 길이의 밸런스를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쪽 부분을 넘어가는데 ear point까지는 그대로 같은 길이 밸런스로 그대로 진행할 겁니다. 들어가서 가위가 세로에서 그대로 가위가 잘려지면서 가위를 자르면서 그대로 뒤로 오면서 올 때, 갈 때는 보내주고 올 때는 가위를 닫아주면서 이런 방법을 해서 사용해서 자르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위를 닫지 않고 가위가 미끄러지게 되면 모발이 뜯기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위를 항상 오픈과 close를 반복해 가면서 그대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해서 그대로 흐름, natural 흐름을 그대로 보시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ear back까지는 같은 길이 밸런스를 구하기 위해서 같은 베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under base라고 많이 표현하시죠.
그 방법을 이용해서 그대로 지금 잘라 들어가고요. 가위가 안쪽에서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되면서 이렇게 자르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ar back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앞쪽 방향으로 살짝씩 잡아 당기는 느낌, over direction이라고 표현하죠. 우리가 over direction 되는 느낌으로 해서 살짝씩 앞으로 잡아 당기면서 가위가 개폐되면서 정확하게 자르고 있습니다. 숏적인 부분이 가미이 되지 않고 전반적인 컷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진행하는 방법으로 해서 지금 스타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사이드 부분 보시게 되면 굉장히 natural하면서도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커팅의 프로세스 방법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비달사순 스타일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굉장히 많은 다양한 접근 방법으로 머리를 자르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전부 channeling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지금 컷의 다양한 접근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컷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계속해서 이 라인까지 그대로 가시고요. 자, 마지막 섹션도 놓치지 마시고 그대로 위쪽 부분과 마찬가지로 square의 느낌으로 그대로 들어가서 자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마지막이 길기 때문에 그대로 square의 느낌으로 기장을 선정해서 잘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안쪽으로 들어갈 때 가위가 오픈, 그 다음에 바깥으로 빠져나오면서 가위가 크로스가 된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 커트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라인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웃라인까지 그대로 들어가서 square의 느낌으로 가위가 닫으면서 크로스, 크로스, 오픈, 크로스, 오픈, 크로스의 느낌으로 그대로 내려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지막 라인도 놓치지 마시고 그대로 마지막까지도 그대로 컷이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양쪽 사이드가 지금 컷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제 top 쪽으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top 쪽 같은 경우는 밑에 부분과 지금 연결시키지 않고 disconnection이라는 부분을 그대로 지금 이용해서 지금 잘라보겠는데요. 마찬가지로 위쪽 부분도 슬라이드 커트를 이용해서 자를 겁니다. 그래서 뒤쪽까지 다 풀러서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쪽 부분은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그대로 parting을 앞쪽과 뒤쪽으로 먼저 분리를 해 주십시오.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자, 모발이 흘러지는 방향 그대로 해서 앞쪽과 뒤쪽 방향으로 그대로 먼저 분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부터 들어갈 겁니다. 사이드는 이쪽이 짧고 저쪽이 긴 형태대로 해서 약간의 변형을 줘서 한번 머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모발을 밀고요. 그 다음에 자, 그대로 가위를 자, 그대로 판넬을 들어서 가위가 자, 배어있는 듯이 자, 보겠습니다. 자, 하나, 자, 그 다음에 자, 둘. 자르면 또 같은 기법이 나오겠죠? 셋, 넷, 자, 다섯. 자, 이런 방식으로 해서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전체적인 길이 부분과 모발의 움직임 부분 같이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에 쪽 부분과 위쪽 부분에 그대로 흐름 밸런스를 같이 잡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이쪽 왼쪽 부분으로 그대로 잡아 당겨가면서 모발을 커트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자, 베이스 자체 올리시고요. 약간 이쪽 방향으로 왼쪽 방향으로 잡아 당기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하나, 자, 모발이 다시 밀면서 둘, 자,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가면서 길이 부분을 자르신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가위가 개폐돼서, 정확히 개폐돼서 진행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들어서 하시되 내 가슴 쪽으로 살짝 잡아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서 가위가 자, 닫아서 커팅, 자, 닫아서 커팅. 가위를 지금 자르면서 커팅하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위가 미끄러지지 않고 모발에 손상을 가져오지 않기 위해서 가위가 닫아주면서 그대로 가위가 미끄러지면서 커팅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자, 그대로 해서 짧은 부분과 긴 부분 상태가 그대로 연결.